이번엔 자, 다항식이 있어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주어졌죠. 자, 검산식 써볼게요. 자, x세제곱, 자, 플러스 ax제곱, 1창이 없어지네. 자, 그냥 상수항 b가 있었는데 얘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나누면 당연히 몫이 생길 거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된대. 그런데 얘가 뭐가 된다? 인수분해가 되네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로 바뀔 테니까 결국 첫 번째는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한번 대입해 볼 거야. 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8 플러스 4a 플러스 b가 될 거고, 어차피 x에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이 값 없어지죠. 마이너스 2 대입해요. 그럼 2 더하기 2니까 4가 되네. 다시 4a 플러스 b는 넘어가면 12라는 첫 번째 식이 하나 나왔어. 두 번째, x에다 뭐 대입해? 1 대입해 볼게요. 자, x에다 1을 대입해보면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얼마가 된다? 여기는 어차피 0, 1 대입하면 그 값이 1이 되죠. 다시 말하면 a 플러스 b는 0이 되네요. 자, 이 두 번째 식. 요 두 개를 뭐 할 거다? 연립방정식. 4a 플러스 b는 12였고요. A 플러스 b는 0이었으니까 두 식 뺄게요. 자, 빼면 여기는 3a가 될 거고 빼면 그대로 12. 따라서 a는 4. A가 4야. 넘어가면 b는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1번은 이렇게 풀었고요. 자, 2번은 두 번째 2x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네요. 자, 얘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누래. 그럼 다시 검산식 2x 세제곱 ax 플러스 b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누면 몫이 있었을 거고 나누어 떨어진대. 그럼 끝이죠. 자, 근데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어쩔 수 없이 qx를 찾아낼 거예요. 좌변 몇 차식? 3차식. 우변 몇 차식? 2차식이니까 여기 1차가 돼야 되고 3차항의 계수가 2란 소리는 결국 2x. 상수항이 b다 보니까 아직 몰라. 그러니까 여기다 2k라고 놔둘게. 그럼 이거 전개한 게 뭐랑 똑같다? 좌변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먼저 2x부터 전개해 갈게요. 자, 그럼 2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가 될 거고, 자, k 전개해 볼까? 그럼 플러스 k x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2k가 되죠. 다시 2x 세제곱 x제곱은 여기 있다. 자, 그러면 x제곱으로 뽑아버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k의 x제곱 1창은 여기 있네요. X로 뽑아버리면 4 마이너스 k의 x 자, 상수항은 2k만 남아요. 자, 그러면 2x 세제곱, 2x 세제곱 됐지? 아, x제곱의 계수 없네? 0이야. 따라서 이 값이 0이 되니까 k는 2가 돼. 자, 그러면 k가 2인 건 알았네. 그럼 여기가 몇 x? 2x. 여기는 k가 2니까 4. 따라서 1차항 계수 a는 2가 되는 거고 상수항 b는 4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자, 어떤 다항식이 있었어. 자, 어떤 다항식으로 나눴더니 몫도 주어졌고 나머지도 주어졌으니까 검산식을 써볼게요. 자, x 4제곱 플러스 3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 상수항 안 보이네. 자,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b로 나눴더니 몫이 x제곱 플러스 1이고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래. 자, 그러면 우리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자, 우리 나머지를 이항시켜 버릴게요. 자, x 4제곱 플러스 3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자, 마이너스 4x가 넘어오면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이 되니까 우리 1차항 계수 x로 뽑아버리면 4 플러스 a의 x 뒤에 마이너스 3이 뭐랑 똑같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b의 x제곱 플러스 1이랑 똑같다. 자, 그러면 자, 먼저 전개하면 좌변과 똑같아져야 되니까 전개합시다 그냥. 자, x제곱 전개할게요. 전개하면 x 4제곱, 전개하면 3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자, 1 전개하면 그냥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b가 되죠. 따라서 x 4제곱 3x 세제곱 플러스 b 플러스 1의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b. 자, 하나씩 해결할까요? 자, 우리 b 플러스 1 있다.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에. 그럼 b 플러스 1이 얼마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2. 따라서 b는 마이너스 3인 거 알아냈고요. 또 뭐 있을까? a가 4 플러스 a. 1차항의 계수가 얼마다? 3. 4 플러스 a가 3이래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네요. 자, 근데 우린 뭘 구하라 그랬냐면 b 마이너스 a. 자, b는 마이너스 3이었고 a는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로 바뀌죠. 따라서 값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다항식이 있습니다. 자, 다항식으로 나눴더니 몫도 나왔고요. 나머지가 안 나왔네요. 나머지가 안 나왔지만 자, 우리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x세제곱 플러스 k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자, 우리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몫이 얼마였다? x 마이너스 2에 나머지 더해주는데 지금 나누는 수가 몇 차식이니까 2차식이니까 나머지는 1차식. 따라서 어지 모르니까 ax 플러스 b라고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전개 좀 한번 해볼까요? 자, 전개 x세제곱이고요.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x. 자, 마이너스 2 갈게요. 자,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여기에 다시 ax 플러스 b가 있다. 자, x세제곱이고요. 2차 요거밖에 없죠. 따라서 마이너스 x제곱. 자, 1차 여기까지가 x, 여기 a도 있네요. 따라서 1 플러스 a의 x가 될 거고, 자, 상수항은 마이너스 6 플러스 b가 상수항이 되겠네요. 자, 계수 비교해볼까? 자, x세제곱, x세제곱 됐고요. x제곱의 계수가 k야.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1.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인 거 알아냈고요. 자, x의 계수네요. 자, x의 계수 1 플러스 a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가 될 거고요. 자, 이제 뭐 남았죠? 상수항이 1입니다. 자, 마이너스 6 플러스 b가 1이야. 따라서 b는 넘어가면 7이 된대. 자, 근데 우리는 상수 k값 얼마였죠? 마이너스 1이었고요. 나머지를 ax 플러스 b라고 뒀는데 a가 얼마였다? 마이너스 4. 따라서 마이너스 4x. B가 얼마였다? 7이니까 나머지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이 됩니다. 자, 다항식 x10제곱 플러스 1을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rx라고 한대요. 자, 우리 x10제곱이고요. 자, 플러스 1을 자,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눴으니까 우리 몫이 있었을 거고, 자, 검산식 적으면 나머지가 되는데, 자, 그런데 우리 나머지 정리해서 얘기하겠지만 이 나누는 수가 2차식이면 2차식 이상부터는 이렇게 rx라고 두면 안 됩니다. 자, 2차식이니까 나머지는 1차식이 되니까 우리 이렇게 둬야 돼. 자, 그럼 요게 뭐가 된다? 요게 rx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뭐 해볼 거냐면 a도 구하고 b도 구해야 돼. 그런데 x제곱 마이너스 x는 인수분해, x, x 마이너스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다시 적어보면 자, 요런 꼴이 될 거고, 자, 우리 a, b 구해야 돼. 따라서 여기도 적어볼까? X에다 먼저 0을 대입할 겁니다. 자, 0 대입하면 1이고요. 0 대입하면 쫙 없어지죠. 0 대입하면 b만 남고, 자, 이번에는 x에다가 얼마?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될 거고, 1 대입하면 없어질 거고, a 플러스 b가 되네요. 자, b가 얼마? 1이니까 a 또한 얼마가 된다? 1이 된다. 다시 말하면 이 rx는 a가 1이고요. 자, b도 1인 x 플러스 1이 되는데 우리 몇 값? R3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x에 3 대입한 거지. 따라서 3 플러스 1이 되니까 답은 4가 되는 겁니다.